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미국 증시가 역시 다우지수는 삼만 포인트를 넘고 나스닥도 팔십칠 포인트 상승하면서 어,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부양책에 대한 이슈는 지속, 백신에 대한 이슈도 지속되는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일단 뭐 지난번에 이제 맥코넬과 펠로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었는데 역시나 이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속되고 있고요. 어, 현재 양당은 구천억 달러 수준의 부양책에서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공화당과 민주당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공화당은 이 사람들의 노동 의욕을 상실하지 않을 정도로만 지원을 해야 된다. 너무 많이 지원하게 되면 노동에 대한 의욕이 상실하면서 어, 이 고용 지표가 회복될 수 없다. 아, 이렇게 주장을 좀 하고 있고, 이제 민주당은 당장 이번 달 주택 임대료랑 자동차 할부 원금을 지원을 해야 되는 수준이다. 어, 라고 주장하는 점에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현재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 나타나는 것들을 확인해보면 미국이 당장 십이월 말부터 실업수당을 지급하는 예산이 바닥이 나기 때문에 어, 해당 부분을 지원해야 된다는 것은 공통점, 공통적이지만 그 수준에 대해서 지금 차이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맥코넬 상원, 이 하원에서 이 공화당의 의견을 조금만 들어주고 의견을 이동해, 이동해 준다면 상원에서는 곧바로 서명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부양책에 대한 협, 어, 이 이슈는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 지난번에 이 화이자 공급, 화이자의 그 공급 체인이 어, 조금 문제가 있어서 공급량이 줄어든다라는 뉴스가 조금 부정적인 얘기가 있었지만, 어, 올해에만 그렇고 내년에는 십삼억 회 정도 분량 대규모 생산이 가능할 것이다라는 예상이 어, 시장에 퍼지면서 이 백신에 대한 이슈, 어, 부재, 부정적인 이슈는 금방 들어갔습니다. 오히려 모더나도 어, 오억 회 정도 내년에 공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오히려 백신에 대해서는 또 기대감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우리 시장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번 주에는 이십이 통화정책회의란 미국의 추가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두 가지 이슈로 어, 전반적으로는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 지난 주말간에 발표한 오늘 밤 영 시부터죠. 오늘 밤 영 시부터 어, 오늘, 그러니까 오늘 밤에 다들 퇴근하시고 나서 오늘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이후 십이월 팔일 영 시부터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이 점 오 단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미국의 예산안 합의 문제가 지금 아직 안 돼서 셧다운에 대한 문제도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 목요일 선물옵션 동시만기일로 외국인이 수급, 외국인의 수급적 부담, 이건 확실한 건 아닙니다. 외국인이 저때 오히려 또 반전적으로 많이 살 수도 있어요. 대신에 저때 외국인이 또 많이 팔 수도 있다는 것, 언제처럼 십일월 삼십일처럼. 예, 이제 그런 점 때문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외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해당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자세한 얘기는 조금만 이따 할게요. 그래서 외국인이 반도체, 자동차 이런 업종들의 매수를 막 하고 있, 있고 또 선물에서도 이 해당 업종들에 대해서는 일부 좀 매도로 좀 전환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뭐 외국인이 십일월 달처럼 무작정 막 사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좀 화-, 어, 주목을 좀 해야 되고요. 어떤 것을 사냐라고 봤을 때, 어, 이 기업 실적 추정치가 상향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우리나라 시장 전반적으로 실적 추정치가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뭐 매수는 계속 할 것으로 보이지만 중간중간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것이 찐이냐 가짜냐 이거를 구분을 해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구분을 해야 될 때 현재 미국이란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 이 위안화 환율이 육 점 칠 정도까지는 안정권으로 보입니다. 어, 현재 위안화 환율이 육 점 오 정도 됩니다. 육 점 오 정도 되고 꾸준하게 하락 중이거든요. 일단 그래서 위안화 환율이, 어, 더 안 내려가고, 어, 안정적으로 가더라도 육 점 칠 정도라고 하면, 어, 우리 증시는 여전히 신고점을 경신할 것 같고, 이 위안화 환율을 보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사-, 비교적으로 덜 정확하지만 이 환율이 천백오십 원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그날그날 조정하는 것은 페이크 정도? 예. 그래서 일단 시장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해서 일부 좀 차익 실현하다가, 어, 좀 증시 조정 나온다 싶으면은, 어, 과감하게 더 사도 되는 시장이고요. 대신에 그걸 언제까지 해도 되냐면은, 어, 위안화 환율이 한 육 점 칠, 우리나라 환율로는 비교적 덜 정확하지만 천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어, 괜찮다. 대신에 다만 여기서 기-, 기본 가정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통안채 등을 통해서 환율을 의도적으로 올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그래서 우리나라 환율 비교적 덜 정확하다는 얘기예요. 위안화 환율 육 점 칠 정도가 좀, 좀 제일, 어, 정확할 수 있기 때문에 육 점 칠 또는 육 점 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육 점 칠에서 팔 정도까지, 어, 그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증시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조정에 대해서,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할 필요 없고요. 어, 당분간 시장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어, 외국인 수급 등으로 좀 빠질 수 있는 건 예전에 십일월 삼십일 날 외국인이, 어, 이조 넘게 매도하면서 빠졌잖아요. 즉 그런 현상이 이번 주에도 한 번 정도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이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진다고 너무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번 주 시장에 대한, 어, 전반적인 총평이고, 어, 전반적인 방향성은 위쪽에 있다라는 방향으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정은 오늘 오후에 적어서 이번 주 일정은 이번 주, 어, 이, 이따 오후에 갱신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따가 오후 때 다시 한번 뭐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